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4장 20절에서 27절 말씀을 가지고 참된 지혜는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참된 지혜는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참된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가 무엇입니까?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참된 지혜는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참된 지혜는 오늘 말씀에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참된 지혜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23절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서 난다고요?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마음을 지킨다. 마음을 지키는 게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는 것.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죠. 사람들은 두려움이 찾아오거나 마음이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흔들리죠. 흔들려요. 때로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흔들리기도 하고, 또는 환경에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립니다. 고난이 찾아오면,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 굳건한 믿음을 우리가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건강을 지키려고 하고, 재산을 지키려고 하고, 명예를 지키려고 하고, 자녀를 지키려고 하고, 또 자신의 그 뜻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곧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잠언 4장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그 교훈의 형태로 기록되어 있는데, 지혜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무엇을 지켜야 되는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 펜이 있으시면은 한번 그 밑줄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20절에 보면은 눈이라는 20절에 보면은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나오죠. 귀를, 예. 귀를 기울이라, 예. 귀에다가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한번 밑줄을 보시고, 21절에는 내 눈에서 이렇게, 예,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눈에다가 밑줄을 그어보시고, 그 다음에 내 마음 속에 지키라 이렇게죠. 마음, 네. 귀로 시작해서 눈과 마음, 그 다음에 23절에 마음, 다시 마음이죠. 네, 마음, 네, 마음을 지키는 게 생명의 근원이다. 24절에 보면 구부러진 말, 이렇게 말 있죠? 말이 나오죠. 입술, 네, 내 입에서 말과 입술, 그 다음에 입술에서 멀리하라 이렇게 나오죠. 입술. 그 다음에 25절에 보면 다시 눈, 네, 눈. 그 다음에 26절에는 내 발, 발. 네. 그리고 27절에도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여러분 밑줄을 그으셨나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의 그런 신체의 부분들이 나오죠. 그죠? 네. 귀가 나오고 눈이 나오고 마음이 나오고 입술이 나오고 또 눈이 나오고 우리의 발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몸을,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이 신체의 기관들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눈은 똑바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세히 귀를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세상의 헛된 것들은 듣지 말아야 돼요. 귀가 있어도 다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보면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이 있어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입술을 주셨지만 말해야 될 게 있고 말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 거예요. 다 모든 것을 입술이 있다고, 입이 있다고 해서 아무거나 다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게 중요하죠. 우리의 발걸음이 중요합니다. 죄의 길로 가서는 안 되고 선한 길로 우리의 발걸음. 이 새벽에 주의 전에 기도의 그 자리로 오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주의 전으로 오신 여러분들이 참된 지혜자인 줄로 믿습니다. 복을 누리시는 분이 되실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그 임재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혜자는 우리의 삶을 잘 지키는 거예요. 특별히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 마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격 전체를 의미합니다. 지성과 의지와 그 영적의 중심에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한 우리의 감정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삶 전체를 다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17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정확하게 마음이 어떤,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여러분, 우리 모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거룩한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혹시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있으십니까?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길 원하십니다. 기쁨을, 감사를 주시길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잘 다스리시고 마음을 지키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생명의 길, 선한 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